안녕하세요. 예, 타임포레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허민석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기대하세요. 줄기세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 스킨부스터들의 장점이 물론 있습니다. 피부 속에 직접적인 물질을 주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 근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. 뭐냐? 음, 사람에게서 유래하지 않은 연어에 혹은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등등에 의해서 생긴 물질을 피부 속에 주입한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. 즉, 내 몸에 내가 아닌 다른 것들을 이용해서 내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 일종의 아이러니한 상황을 만들게 되죠. 즉, 내 몸이니까 내 성장인자를 이용해서 내 몸을 치료하는 데 사용하면 너무 효과적이지 않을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줄기세포가 흉터 치료나 내 얼굴 상태를 개선하는, 즉 항염증 효과를 이용해서 얼굴에 있는 대부분의 문제를 개선할 수 있는 만병통치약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진짜로 만병통치약은 아니니까 의사와 깊이 상담을 하신 후에 결정하셔야 됩니다. 줄기세포 치료 자체는, 저는 줄기세포 치료할 때 피부와 피부층의 특정 부위에 직접적으로 국소적인 부위에 고농도로 집어넣기 때문에 그 부분 자체에 팽창이 일어나기 때문에 며칠 사이에 피부가 반짝반짝해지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. 근데 그것은 일시적인 현상이고 붓기나 이런 것들이 빠지고 나서 없어지고 난 다음에 약 한 달 정도 지난 뒤부터 그것에 대한 흉터 재형성 등등이 발생하기 때문에 한 달 정도 지나면 스스로 살이 차오르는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. 우선 제가 말씀드린 대로 피부과에서 사용할 수 있는 줄기세포의 장점 중에 첫 번째, 항염증 효과가 있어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제일 중요하고 환자분들이 고민인 주사 피부염도 만성염증성 혈관성 질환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약을 먹을 때 잠깐 좋아져도 분명한 악화 요인들, 온도나 술 등의 혈관에 영향을 주는 것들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데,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만성적인 염증 질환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성장 인자를 통해서 치료할 수 있는 것들, 즉 흉터 질환, 그리고 얼굴의 볼패임 등의 어, 볼륨 축소 등의 뛰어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오늘은요, 현대판 불로초인 줄기세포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주저하지 마시고요, 저한테 오시면 제가 가장 좋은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줄기세포 치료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